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와이제이엠게임즈 여러분들 아주 재밌는 종목이죠. 그 전에 좋아요, 구독, 알람 신청해 주시고요. 아주 아주 재밌는 종목이죠. 제가 여러분에게 이천칠백 원에 추천해서 지금 사천 원까지 와 있죠. 사천 원. 아주 재밌는 종목이에요. 추세를 타고 올라가는 종목이에요. 왜 매물이 없어요? 매물이 없다는 얘기 뭐예요? 더 간다는 얘기예요. 계속 간다는 얘기예요. 이해가시겠어요? 더 간다는 얘기. 이렇게 매수를 더 해도 된다, 안 된다? 된다. 홀딩 하시면 된다. 홀딩 하시면 된다. 계속 홀딩. 이해가시겠죠? 홀딩. 그리고 브이아이피 가입은 삼백만 원, 오백만 원, 천만 원짜리가 아닌 십이만 원에 가입하시면 된다. 이해가시겠죠? 십이만 원에 가입하시면 된다. 삼백만 원, 오백만 원, 천만 원짜리 가입하시는 것보다 십이만 원짜리 가입하는 게 수익이 더 높으니까 이걸로 하시라고 여러분에게 권해드리는 거예요. 이해가시겠죠? 수익률 높아야죠. 여러분들 뭐 회비 다 내고 나면 뭐가 남겠어요? 남는 것도 없는데. 맞죠? 홀딩입니다. 홀딩. 추가 매수 더, 더 팍팍 담으세요. 팍팍 담으셔서 수익을 극대화내세요. 만원 찍으러 갑니다. 만원 찍으러. 만원 찍으러 갑니다. 만원 찍으러 가요. 만원 찍으러. 이해가시겠죠? 네. 뭐다? 문자로 브이아이피 방을 희망합니다. 문자 남겨놓으시면 됩니다.